얘는 일러스트가 지려요. 저는 아니지만 특정 수상한 층의 니즈에 말도 안 될 정도로 부합하는 일러스트인 것 같고, 이게 코나미가 정말 악의가 넘친다는 게 느껴집니다. 자, 이번 신카는 정규 부스터팩에서 나오는 신규 지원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페어리테일이 공식적인 테마로서 인정을 받고 지원을 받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페어리테일이라는 테마가 되게 애매하게 묶여 있었거든요. 말이 페어리테일이지 명사랑 좀 비슷하게 스탯으로 묶인다거나 뭐 그런 케이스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근데 이번에는 아예 제대로 페어리테일이라는 명칭을 테마군해서 지원이 나왔습니다. 메인 덱 몬스터 하나, 융합 몬스터 2개, 엑시즈 몬스터 하나, 마법카드 3개 이렇게 해서 지원이 꽤 많아요, 장수가. 근데 이 와중에 메인 덱 몬스터가 한 장밖에 없어가지고 이건 좀 의아해할 수 있는데 효과를 읽으면 좀 이해가 갈 법한 그런 비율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페어리테일 매치릴입니다. 이거는 성냥팔이 소녀에서 모티브를 딴 것 같죠. 그리고 이제 항상 페어리테일 일러스트가 그랬지만 이 육구 표현만큼은 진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아주 말랑말랑해 보이게 그려놨다. 요정 왕자님이라는 게 일단은 굉장히 이질적이라고 느끼실 텐데 요거는 좀 이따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요. 기본적으로 요거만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바로 딱 감이 오는 게 있죠. 본인 자체 특소가 있고 서치가 달려있다. 아, 트렌디하다. 일단 징검다리로서의 역할도 수행하면서 개체수 보조의 역할도 수행할 수 있는 카드인데, 심지어 이 친구 묘지에서도 소환이 돼요. 근데 묘지에서 나온 다음에 제외된다 이런 거 없어요. 무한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거를 못하면 여러분들 원성룡 베릴 계속 salvage 하는 거 있잖아요. 물론 조건이 얘도 필요하긴 하지만 묘지에서 그냥 툭툭툭툭 나옵니다. 돌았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데 페어리테일 마함 카드는 밑에 있는 카드들이겠죠. 근데 여기 페어리테일이라는 카드를 펴놓는데요. 근데 놀랍게도 여기에 페어리테일이라는 카드가 없어요. 그래서 페어리테일이라는 카드가 원래 있었다는 건데 그 카드가 에로게임 브랜드입니다. 장난이고요. 요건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쓰레기입니다. 쓰레기인데 공격권으로서 패에 있는 카드 한 장 내릴 수 있다 정도인데 안 쓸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지금 문제가 뭐냐면 카드명이 지금 한글판이랑 TCG판에서는 카드의 카드명이 errata 내지는 뭔가 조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여튼 뭐 썩 좋은 카드 아니에요. 그래서 페어리테일이라는 카드 서치할 리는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앞에 페어리테일 마법 함정 카드 있죠? 이게 진짜 괴랄하게 셉니다. 여러분들 다 느끼시겠지만 요즘에 구테마의 지원 카드, 기존에 나왔던 카드를 묶어주는 신규 카드를 낼 때 성능이 진짜 괴랄해요. 그냥 또라이 같은 카드를 줘버려요. 그래가지고 이 매치릴의 그 value가 진짜 지금 상당합니다. 미쳐 날뛰고 있어요. 심지어 자체 특소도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 이제 주목을 받는 상황인데, 이 3번 효과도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효과이기 때문에 미리 말씀드리면 요정 왕자님이란 카드 없는데 문장수에서 나왔던 카드 있잖아요. 상대 카드 이름을 언노운으로 바꾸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예를 들어서 상대 필드 효과 몬스터 한 장의 카드명을 바보 멍청이 똥개 해산 말미잘로 취급한다로 해도 사실상 그런 카드가 없더라도 그런 카드로 취급한대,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카드가 융합 몬스터들인데요. 미리 말씀드리면요, 사실상 이 두 개라면 키토칼로스 이상일 수도 있지 않나? 거의? <laughs> 이상한 카드입니다. 굉장히 좋아요. 페어리테일을 엮는 자입니다. 이게 어떻게 키토칼로스급이라는 거죠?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얘 두 번째 카드를 봐야 돼요. 페어리테일을 이야기하는 자. 베라래요. 이게 value가 <laughs> 말이 안 돼요. 돌았습니다. 그래서 얘를 먼저 보시면 일단 main phase에 덱 제외 상태인 페어리테일 몬스터 한 장 특수하는데, 이 제외 상태라는 거는 백설의 효과를 약간 의식한 그런 느낌이 좀 있고요. 이번 효과로 상대 필드 효과 몬스터를 무효로 하고 요정 왕자님 취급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번에 턴제가 없어요. 백설 코스트가 남아도는 한 백설을 계속 묘지로 보내면서 계속 무효하고 계속 요정 왕자님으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얘네들 조합이 말이 안 되는 게 얘만 해도 좋고, 사실 얘도 요정 왕자님 소재로 융합 소환하면 상대 필드 클린한다 하잖아요. 슬슬 감이 잡히죠. 상대를 요정 왕자님으로 만들어 그 다음에 상대 몬스터랑 융합을 해버리면서 이런 애들이 나온다는 거란 말이죠. 그런 식으로 이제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계속 백설이 묘지로 가고 얘 융합으로 나오고, 카라미님 효과 세다는 건 알겠어요. 센 거 알겠는데 얘네 어떻게 소환하나요? 왜냐면 지금 융합하는 게 안 나왔잖아요. 결국에 얘네들도 융합하는 카드나 그런 것들이 나왔을 때 또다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어리테일 위켓인데요. 얘는 일러스트가 지려요. 저는 아니지만 특정 수상한 층의 니즈에 말도 안 될 정도로 부합하는 일러스트인 것 같고, 이게 코나미가 정말 악의가 넘친다는 게 느껴집니다. 성능 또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3번으로 쓴 백설을 묘지로 보내면서 튀어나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냐? 얘가 기동하겠죠. 여튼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페어리테일에서 엮는 자와 이야기하는 자가 기믹을 알면 알수록 진짜 또라이 카드들이에요. 그리고 이 친구 마법사 레벨 4 두 개잖아요. 지금부터 마법 함정 카드를 보기 전에 본론으로 갈게요. 얘를 초동으로 쓸 수 있는데 엄청나게 강력한 초동입니다. 스푼을 쓰고 플레임 조로와 장착하고 특수하고 크로울리 소환해서 튀어나오고 얘네로 위켓을 만들어서 바로 전개하는 그런 식의 플레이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건데요, 명사입니다. 이 친구 융합 소환하면 묘지 마법사족 몬스터 한 장 특수한다. 4회 처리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이게 중요합니다. 이 카드 한 장으로 얘를 내서 와바바박 나온 마법사족 몬스터들로 위켓을 내는 거예요. 1850 공격력 수저가 지금 실제로 형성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며칠일이 대응이 되죠, 명사 애들이랑. 이런 식으로 연계를 약간 코나미에서 의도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효과로 대충 봤을 때는 백설이랑 얘를 묻을 것 같잖아요. 근데 이제 밑에 있는 마함들 중에서도 위켓으로 묻었을 때 value가 나오는 카드가 존재하기 때문에 사실상 이 두 개 제거라는 거는 어드밴티지를 두 개 버는 거야. 막말로 이서치야 이거. 그래서 지금 얘가 value가 마법사족 4레벨 두 개만 있으면 페어리테일에 닿는 것뿐만 아니라 꽤나 강력한 무브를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마법사족 레벨 4 두 개를 늘려놓을 수 있는 용병 카드들, 그런 애들에 대한 주목도가 높아진 상황입니다. 지금 당장은 마기스토스가 제일 합리적인 것 같고, 명사는 좀 더 뭐가 나오면 제대로 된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듀오 드라이브예요. 맞아.
왜냐면 듀오 드라이브 두 개 서치하는 거 얘도 두 개 묘지로 보내지만 이게 어드밴티지거든. 그런데 자, 이제 마함을 봐야 좀 감이 잡히겠죠. 왜냐면 아직도 융합하는 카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페어리테일의 시작이야 시작입니다. 이번 효과는 백설로 제외되거나 위켓으로 묘지로 보내졌을 때 세트를 하는 그런 느낌이고요. 1번 효과 보시면 미소성 페어리테일을 한 장까지 소환이라서 묘지에서 한 장 소생도 돼. 패에서 한 장 내리는 것도 돼. 제외조에서 그냥 한 장 소환하는 것도 돼. 근데 이 새끼 문제가 뭐다? 패 묘지에서 한 장 한 장 나온다거나 묘지 제외에서 한 장 한 장 나온다거나 패 묘지 제외에서 한 장 한 장 한 장 해서 총 3장 나온다거나 이 지랄이 된다는 거예요. 성능에서 좀 약간 괴리감이 느껴지는데 속공마법이잖아요, 이 친구가. 백설이 사실 자기 효과로 나와야 뒤집는 게 아니거든. 그냥 특수소환하면 뒤집는 거거든. 그래서 이 친구의 1번 효과로 백설을 내서 상대 몬스터를 뒤집고 엮는 자 효과를 발동하고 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할 것 같아요. 페어리테일의 무도회예요. 3번 효과가 지랄 났어요 진짜. 특수소환 유발 효과 막을 수 있습니다. 얼라이브 발동, 에어맨 특수소환. 그러면 상대가 턴 플레이어니까 상대 효과가 먼저 처리야. 효과 발동할게요. 체인 2 저는 무도회로 에어맨 찍을게요. 이게 돼. 1세계랑 거의 진짜 똑같다 생각하면 돼. 그냥 3괴예요, 3괴. 근데 이제 이 직접 공격할 수 있다 이거 있죠. 이것 때문에 이거 눕는다 행위가 안 돼, 이 덱한테. 그냥 이거 1850으로 4대만 쳐도, 4대가 뭐야, 3대만 쳐도 5000 몇이야 이거. 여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키를 사실 뭐 이렇게 된다는 거가 좀 얼탱이 없을 수준이에요. 마지막 장착카드가 남았는데요. 테일즈 오브 페어리테일입니다. 3번 효과가 그냥 레전드예요. 아니 묘지에 있으면 묘지에 장착한 다음에 일반 소환 실행까지 시켜줘. 그리고 융합 있잖아요. 턴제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걸 장착하고 2번 효과 써서 페어리테일 몬스터 융합 소환 시킨 다음에 3번 효과로 다시 융합 몬스터 페어리테일에 장착을 시키고 다시 일반 소환하면서 융합 한 번 더 하고 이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위켓으로도 묻어서 value를 창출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이 카드들이 성능이 어떻냐가 중요한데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백설, 카구야 말고는 솔직히 거의 폐급이에요. 카구야 다시 한번 봐봐. 괴구야 할 때나 부스터프 느낌으로 셌지 이거 테마군으로 들어가 생각하면 끔찍하거든요. X나 세요. 턴제 없어서 지금 일반 소환 추가 존나 많잖아요. 카구야 소환, 카구야 서치, 카구야 일반 소환 다시 추가, 카구야 일반 소환, 카구야 서치, 카구야 일반 소환 추가, 카구야 일반 소환, 다른 거 서치 이지랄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얘가 테마군으로 편입돼 버리니까 지금 얘가 X나 세요 지금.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좀 느껴지죠? 왜 페어리테일을 서치할 수 있게 서치 효과에 편입을 시켜줬는가? 요 1번 효과로 다른 페어리테일을 타서 카구야 일반 소환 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쓰라고 좀 편입된 것 같아요. 물론 안 쓸 것 같긴 하지만. 그리고 잘 아시는 2번 효과, 이거 웬만한 덱에서 이거 케어 못하죠? 엑스트라 덱 찍으면. 그리고 카구야 2번 효과 여러분들 인지 못했을 수도 있는데 명칭 턴제가 없어요. 그게 뭔 말이냐면 그냥 필드에 카구야 3장 있으면 효과 발동 묘지로 보내면 무효할 수 있어요. 묘지로 보낼게요. 효과 발동 묘지로 보내면 무효할 수 있어요. 묘지로 보낼게요. 근데 유희왕의 카드 3장밖에 못 넣었는데요.
효과 발동할게요. 이제 없죠? 꺼지쇼. 그러면 이제 그냥 가야 돼. 이해했죠? 카구야 3번 쓰면 무조건 바운스야. 백설 당연하죠. 이거는 당연하게 제일 핵심 카드고 이거 TCG에서 풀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얘는 리버스 해야 되고 상대 뭐 일반 함정, 일반 마법 이런 거 발동했을 때 릴리즈하고 뒷면 수입 표시한다인데 얘는 제가 생각했을 때 한 장 쓸 것 같거든요. 얘 가져와서 일반 마법 막는 역할로 필드에 하나 꺼내놓는 정도? 그 정도로 쓸 것 같아요. 신데렐라 제 생각에 안 쓸 것 같아요. 라치카 얘는 모르겠어. 쓰긴 살라나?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 지금 카구야랑 백설 위주로 굴러가는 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런 애들 넣기 힘든 게 왜 그러냐면 얘네들 넣을 자리에 마기스토스 넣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페어리테일이 좀 심상치 않거든요? 지금 그래서 명사 쪽 지원이 지금 되게 중요합니다. 명사 쪽 지원에서 융합 소환을 시켜주는데 상대 턴에 융합을 한다! 뭐 이런 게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일단은 그래서 약간 실망은 할 수 있어. 어? 이거 결국에 상대 요정왕자님을 먹고 나올 수 있는 카드가 테마군에는 기동효과로밖에 없고 상대 턴에 쓸 수 있는 거 없네요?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긴 해요. 근데 이제 그랬으면 효과가 이렇게 안 좋지. 대신 초융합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긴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네가 액트가 생각보다 많이 안 쓰일 거예요. 플레이가 얘네들 지금 테마군 내에서 완결이 돼. 지금 이 이야기하는 자가 개또라이 효과라서 사실상 얘네들 자체에서 플레이가 좀 완결되고 더 쓴다고 해도 마법사 쪽 제한이 걸리기 때문에 쓸 수 있는 카드가 한정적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초융합 액트 좀 쓰면서 플레이하면 초융합 플러스 알파로 보너스 플레이 할 수 있다 정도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